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1년 3월 29일 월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소리가 듣기 거부하신 분이 계시다 해서 오늘부터 종소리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29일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은 오늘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실패를 의미하는 게 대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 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은 오늘 산화 들어옵니다. 산화라는 것은 벼슬길에 오르는 게 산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지엔 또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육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 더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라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이라든지 소송매매 계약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영업 활동하시는 분들도 오늘 오다가 기대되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띠분들은 매사 원하고 바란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3월 29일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오늘 월천고 들어옵니다. 천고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호랑이띠 분들 뭘 하시든지 간에 자신이 너무 힘들지 않도록 좀 여유 있게 매사를 이끌어 가실 바라겠고, 너무 무리하게 오늘 움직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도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 분들은 오늘 월살 들어옵니다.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우는 살이 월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요. 매사 자신과 자신의 주변을 잘 둘러보셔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미리 대처하고 대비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토끼띠분들 역시 타로에서 얘기하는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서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죠. 용띠분들 오늘 시천액 들어오네요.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자신의 건강 안전 잘 챙기시고요. 또한 그림처럼 부부지간에 연인지간에 애정의 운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부끼리 연인끼리 좀 서로 좀 잘 살펴주는 하루 보내는 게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좋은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매사 무얼 하든지 간에 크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성과 얼마든지 올릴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9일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 분들은 역마살 들어옵니다. 역마라는 것은 말을 타고 움직이는 게 역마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뭘 하시든지 간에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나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오늘 운수사업 쪽에 활동하시는 모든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뱀띠분들 매사 자신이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거둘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귀에 들어옵니다. 귀라는 것은 길복궁에 가두고 전체적으로다가 횡재수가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금전에 대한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의 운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오늘 일진이 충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이라든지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오늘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띠분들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네, 3월 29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죠. 양띠 분들은 오늘 혈인 들어옵니다. 혈인이라는 것은 날카로운 연장이 내 몸을 다친다는 게 혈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뭘 하든지 간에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원죄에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년 논쟁 시비 싸움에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구설 시비 듣지 않도록 자신의 말과 행동, 언행을 좀 삼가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양띠분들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대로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고, 너무 오늘 하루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월 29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죠. 원숭이띠 오늘 시천파 들어오면 천파, 뜻은 깨어지는 건데 그림을 보게 되면 한 가족이 방 안에 모였다는 거예요. 이건 운이 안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 오늘 하루 시작은 어려울 수 있으나 시간이 지날수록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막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제는 합의 들어온 형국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은 오늘 월천복 들어옵니다. 천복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 뭘 하시든지 간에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것이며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 일진이 파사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가 필요하네요. 오늘 닭띠분들 역시 운이 서로 상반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반된 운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때문에 오늘 매사 크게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와 이치대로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금전관리도 잘 하셔야 되겠고요. 분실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조심하는 하루 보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전 논쟁 시비 싸움이라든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듯이 닭띠분들 오늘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만큼은 충분히 좋은 성과도 거둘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정낭 들어옵니다. 정낭이라는 것은 가산을 대표하고 내가 정돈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게 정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무엇 하시든지 간에 전체적으로다가 자신의 일을 조금 일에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고 너무 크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개띠분들 오늘 크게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3월 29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죠. 돼지띠 분들 오늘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돼지띠분들 오늘 전체적으로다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대로 발휘하신다면 좋은 성과 얼마든지 거둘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돼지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월 29일 오늘 행운 색깔 방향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 3월 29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음력 2월 17일에 해당하고요. 일지는 병자일 쥐띠날이고요. 가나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깔은 봅시다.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행운의 색을 보시면 되고요. 행운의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행운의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1년 3월 29일 월요일 쥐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맘먹고 뜻먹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마합니다.